김건희 씨와 통일교 최고위 간부의 전화통화 녹음 파일이 공개됐습니다. 대선 직후인 이십이 년 삼월 말 김건희 씨가 건 전화였습니다. 대선을 불과 며칠 앞두고 통일교 간부들에게 에스엔에스로 전파됐다는 내용들입니다. 당시 통일교 신도가 받은 에스엔에스 메시지 중엔 윤석열 후보를 선택했다는 문구도 있었습니다. 한 통일교 관계자는 당시 조직적인 윤석열 후보 지원이 있었음을 인정했습니다.
대선 하는데 윤석열 후보를 좀 이렇게 지원을 좀 하자. 인적 지원이라는 건 도장 찍는 거잖아.
음.
그냥 가서 저 인내 국민 투표하는 거. 우리 문 총재님은 당을 안 가렸어요.
아, 정당 말씀하시는 거죠?
그분 앞에서는 무슨 정당. 그런데 이상하게 한 총재님 때 한쪽으로 몰빵을 하는 형태가 되고 있던 거야.
보수 쪽으로요?
어, 그래서 나는 그걸 굉장히 싫어했거든. 그러면 안 된다. 그러면 안 되고, 보험을 내용이 양쪽으로 다 들어야 되고. 이번에는 이게 전부 다 국민의힘, 뭐 윤석열, 뭐 이 얘기밖에 안 나왔어.
네.